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란입니다. 모두 설 연휴는 잘 보내셨나요? 전 설 연휴 전부터 한 이 주 동안 본집에 가 있었는데 그러는 동안 살이 진짜 많이 쪘어요. 제가, 제가 이 주 만에 거의 오 킬로그램가 쪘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도 이제 설날에 본집에 내려가거나 뭐 시골에 할머니 뵈러 가서 많이 드셨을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이 시기를 틈타서 다이어트 보조제 영상 이 탄을 준비했어요. 다이어트 보조제 추천 영상이 되게 되게 많이 반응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이후로도 먹은 보조제들이 있고 그리고 그 전에 추천을 안 했던 제품들이 있어가지고 그 제품들을 추천을 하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어요. 그리고 이 다이어트 보조제 영상은 절대 유료 광고가 아니고요. 제품 제공받은 것들도 몇 가지 있지만 그래도 제가 진짜 다 먹어보고 이렇게 영상에서 추천하는 제품들입니다. 제가 이번에도 좀 카테고리를 나눠봤는데 먼저 물에 타먹는 종류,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알약 종류, 그리고 세 번째는 다이어트 간식이에요. 근데 이번에는 조금 다이어트 간식 종류가 많아요. 그래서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바로 시작할게요. 일단 첫 번째로 가트 가루시니아 제품인데요. 이거는 제가 물에 타먹는 거를 되게 좋아해요. 왜냐면 막 약처럼 챙겨 먹지도 않고 그냥 물 먹을 때 그냥 생물만 먹기에는 조금 심심하고, 그래서 그 전에 영상에서 하드코어 버닝티를 추천했듯이 물에 타먹는 제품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이게 맛있다고 해서 구매를 했어요. 근데 이거는 복숭아 맛인데 진짜 맛있어요. 막 다이어트 보조제 같다 이런 생각이 안 들고 진짜 그냥 음료수 같이 좀 이 퍼센트 맛이 나거든요. 그래서 막 다른 음식 먹을 때 음료수가 먹고 싶을 때 이 가트를 타서 먹어줘요. 근데 이 가트는 이 제품을 먹고 엄청나게 살이 빠지거나 아니면 막 엄청나게 효과를 보거나 그런 건 아니었어요. 근데 그래도 물에 타먹는 것 중에는 이게 진짜 맛있어서 추천을 하는 거고요. 물에 타먹는 것들은 보통 맛이 없어가지고 물을 엄청 많이 타서 가루는 되게 조금 넣고 막 이렇게 먹잖아요. 근데 이거는 물을 많이 먹으면 되게 싱거워서 맛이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딱 적당량의 물과 그리고 이 한 포를 먹으면은 딱 진짜 그냥 음료수 먹는 듯이 먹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을 추천드리고요. 근데 막 엄청나게 큰 효과를 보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효과를 말씀드릴 순 없을 것 같아요. 그치만 맛있으니까? 다이어트 보조제인데 맛도 있다? 그러면 되게 좋잖아요. 효과는 뭐 차차 나타나는 거고, 그리고 제가 딱히 식단을 조절을 안 했기 때문에, 그리고 다이어트 보조제는 보조제일 뿐이지 그걸 하나 먹는다고 해서 살이 빠지거나 이러지는 않잖아요. 모든 제품이 다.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이 맛있어가지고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다음 또 물에 타먹는 건데요. 그 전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하드코어 버닝티를 되게 추천했잖아요. 근데 이것도 하드코어 커팅 버닝티예요. 근데 이거를 이제 하드코어 버닝티가 조금 질리고 이제 좀 못 먹겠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제품을 찾아보다가 이게 이름은 똑같은데 이거는 녹차 맛이래요. 근데 그 전에 추천드렸던 거는 약간 홍차 맛이 강하거든요. 홍차도 좋아하고 녹차도 좋아하기 때문에 아, 이것도 잘 먹겠다 싶어서 구매를 했는데 너무 진해가지고 생각보다 손이 안 가더라고요. 근데 냄새는 되게 녹차 라떼 만드는 그 분말 있잖아요. 그 냄새거든요. 근데 왜 그 맛이 안 나는지 모르겠어요. 냄새는 진짜 좋은데 맛은 좀 너무 쓴 녹차를 농축해 놓은 맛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한 세네 번 먹고 그냥 놔뒀어요. 저는 그 녹차를 연하게 먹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쓴 녹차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혹시 쓴 녹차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것도 좋아하실 것 같아요. 취향 차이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들고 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물에 타먹는 종류는 끝났고요. 다음은 다이어트 보조제 중에 알약 종류예요. 먼저 이 세리컷. 세리컷은 제가 그냥 올리브영에서 세일하길래 혹해서 샀단 말이에요. 세리번 나이트라고 밤에 자기 전에만 먹으면 된대요. 근데 제가 진짜 다이어트를 되게 엄청 열정적으로 하지는 않고 되게 보조제 의존도 많이 하고 되게 쉽게 쉽게 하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보조제 같은 것도 많이 찾아보고 많이 구매하고 이러는데 그래서 이것도 홀려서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이거를 먹으면 속이 너무 안 좋아요. 하루 한 번 그냥 잠들기 전에 먹으면은 뭐 자는 동안 뭐 신진대사가 활발해진다거나 약간 이런 거를 바랬거든요. 근데 그런 것도 잘 모르겠고 이게 밥 먹기 전에 먹는 게 아니니까 식욕이 감퇴하거나 이런 것도 잘 모르겠고 근데 이거는 뭐 효과를 다 떠나서 먹기가 되게 힘들었어요. 먹기가 조금 거북하고 전 다이어트 보조제 같은 경우도 뭐 효과는 다 비슷비슷하니까 맛있는 거를 먹자 주의거든요. 맛있는 거나 아니면은 진짜 그냥 거북하지 않은 거를 먹자 이 주의인데 이거는 되게 먹고 나면은 속이 안 좋고 먹을 때부터 역해가지고 저는 이걸 먹자마자 바로 양치를 또 하고 또 이렇게 잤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 주치를 구매했는데 한 세 개 먹고 말았고 그래서 효과를 못 본 걸지도 몰라요. 근데 이 세리번 나이트는 효과를 못 봤는데 세리컷 알파라고 있어요. 똑같은 브랜드에서 나온 건데 이거는 밥 먹기 전에 먹는 거거든요. 밥 먹기 전에 먹는 거니까 아무래도 이거를 먹고 밥을 먹으면은 조금 식욕도 줄고 그리고 빨리 배가 불러요. 그래서 이거는 그래도 효과를 봤는데 아까 전에 그 나이트 제품은 조금 실망을 많이 했던 제품이에요. 근데 저는 이것보다는 딥트 삼 일이 더 좋았어요. 제가 그 다이어트 보조제 영상을 올렸을 때 딥트 삼 일 리뷰를 해달라 이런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딥트 삼 일을 구매해서 먹었는데, 근데 일단 먹을 때는 거북해요. 그 조금 역한 맛은 있는데 일단 밥 먹기 전에 간편하게 들고 다닐 수도 있고, 그리고 그거를 먹고 나면은 식욕도 되게 없어지고 배도 빨리 부르고, 그리고 화장실을 되게 잘 가요. 근데 그 화장실이 안 좋은 화장실이 아니고 되게 배변 활동이 활발해지거든요. 그리고 그거는 아무래도 밥 먹기 전에 먹으니까 식욕 감퇴가 되니까 살이 조금 빠지고, 근데 그거를 먹을 때도 무조건 운동은 하셔야 돼요. 운동을 해야 더 효과가 있는 거고, 근데 뭐 다이어트를 진짜 열정적으로 해야 하는 사람이 아니고 그냥 유지어터다, 뭐 이 정도 살 빼면 됐다, 이제 살 더 안 빼도 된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그런 딥트 삼 일 같은 거 밥 먹기 전에 먹는 거 구매하셔가지고 밥 먹기 전에 챙겨 먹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 유지어터 분들은 진짜 맨날 맨날 운동하기가 힘들고, 그리고 저는 아예 굶는 거는 잘하는데 적당히 먹는 걸 못하거든요. 맛있는 게 앞에 있을 때 그 숟가락을 잘 못 놔요. 그래서 보조제를 조금 챙겨 먹는 편인데 딥트 삼 일은 조금 처음에는 홍보도 많고 광고도 많고 걱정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직접 구매해서 먹어봤는데 진짜 뭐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그냥 딱 한 달 정도만 먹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가격대가 조금 있는 편이어가지고 딥트 삼 일은 그냥 딱 한 달 먹어보고 이제 효과가 좋거나 아니면 마음에 든다 하시는 분들은 계속 계속 구매해서 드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짠! 이 맥스컷인데요. 이 맥스컷은 제품을 선물 받아서 먹어봤는데 이거는 그냥 이런 다이어트 보조제 같은 것들 되게 누가 봐도 다이어트 보조제잖아요. 근데 이 맥스컷은 다이어트 보조제 안 같죠? 딱 보는 게. 그래서 전 들고 다녔어요. 막 다이어트 보조제 같은 거 회사나 아니면은 친구들이랑 만났을 때, 어색한 사람들 만났을 때 이럴 때 챙겨 먹기가 조금 부끄럽거든요, 저는. 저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뭔가 부끄러워요. 부끄러워할 게 아닌데 근데 저 같은 분들 무조건 있으실 거예요. 밖에 나가서 다이어트 보조제를 잘 못 챙겨 먹고 이런 경우가 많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일단 다이어트 보조제처럼 안 생겼고 그냥 알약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들고 다니거든요. 요즘도 식사 후에 먹는 건데 뭐 탄수화물이 체내에 흡수해주는 걸 억제해준다 이런 다이어트 보조제들 많잖아요. 이것도 그거랑 똑같은 제품이에요. 근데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점이 안 역해요. 일단 진짜 다른 알약들처럼 이렇게 밖에 코팅이 되어 있어요. 근데 저는 다른 알약들은 잘 먹는데 코팅되어 있지 않은 알약은 잘 못 먹거든요. 역해서. 근데 이거는 코팅되어 있어서 밥 먹고 나서 그냥 약 먹는 척 그냥 약, <laughs> 그냥 약 먹는 척 먹기도 좋고 좀 다이어트 보조제를 먹는 이유는 좀 마음의 안심? 이라고 해야 되나? 그냥 내가 폭식을 했지만 이거를 먹었으니까 괜찮을 거야 라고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다이어트 할 때 마음가짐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나는 이 음식을 행복하게 먹었어 라고 생각을 하면은 진짜 살이 별로 안 찌는 것 같고, 근데 진짜 막 죄책감을 가지고 먹으면은 살이 더 찌는 것 같고 막 이런 게 저는 있거든요, 확실히. 근데 이거는 그 죄책감을 덜어줘요. 그래서 이거를 맨날 맨날 챙겨 먹고, 광고는 아니고요. 막 이런 거 진짜 다이어트 보조제처럼 생긴 거 부끄러워서 잘 못 먹거든요. 보통 다이어트 보조제들이 막 이런 포 안에 들어있거나 아니면 큰 통에 들어있어서 이렇게 소분해서 다녀야 되거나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제품을 처음 봤는데 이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다른 보조제들도 이렇게 그냥 알약처럼 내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진짜 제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이렇게 알약 종류 세 가지를 추천드렸고요. 그리고 다음은 좀 간식이나 아니면 식사 대용으로 먹을 수 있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 전에는 다이어트 도시락 하나를 추천드렸는데 이번에는 조금 다양한 종류를 추천해드리려고 가지고 왔어요. 떡볶이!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거 진짜 내돈내산이거든요. 내돈내산인데 인스타 스토리에도 한 두 번 정도 올리고 진짜 제가 먹어본 다이어트 떡볶이 중에 제일 맛있거든요. 이거는 헬스앤뷰티 제품이에요. 헬스앤뷰티 똑똑한 떡볶이인데요. 근데 보통 저는 곤약떡을 되게 싫어해요. 제가 떡볶이를 진짜 좋아해서 다이어트 떡볶이를 진짜 많이 찾아봤는데 웬만하면 다 곤약떡으로 돼 있더라고요. 곤약으로 된 떡볶이를 시켜 먹으면은 진짜 곤약 냄새 때문에 떡볶이를 먹는지도 모르겠고 소스는 진짜 맛있는데 떡이 너무 맛없으니까 그냥 진짜 이거를 내가 왜 먹어야 하지? 약간 이런 생각? 맛있는 걸로 배를 채우면 되지 왜 이렇게 맛없는 걸로 내가 배를 채워야 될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차라리 그냥 샐러드를 사 먹지. 내가 떡볶이를 먹고 싶은데 이걸로 채워지지 않는데 왜 내가 이거를 먹고 있어야 되지? 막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제 생각을 깨준 떡볶이에요. 제가 이때까지 먹어본 떡볶이는 진짜 다이어트 떡볶이였고 이거는 진짜 다이어트 떡볶이가 안 같아요. 이거는 일단 떡 자체가 곤약이 들어있긴 한데 현미떡이어가지고 되게 쫄깃쫄깃하고 그리고 여기 김말이도 들어있어요. 그래서 김말이는 진짜 그냥 김말이 같아요. 진짜 그냥 김말이 같고 그리고 소세지도 들어있는데 소세지는 그냥 닭가슴살 소세지예요. <laughs> 비엔나처럼 맛있진 않고요. 근데 이거는 소스가 되게 맛있고 진짜 이거는 다이어트 떡볶이계의 원탑이에요. 혹시 이것보다 더 맛있는 떡볶이가 있다면 추천해주세요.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진짜 이거는 제 돈 주고 그냥 냉동실에 쟁여놓거든요. 저는 떡볶이를 되게 좋아해서. 근데 막 밤에 떡볶이를 시켜 먹으면 조금 죄책감이 들 때가 있는데 이거는 그래도 덜해요. 진짜 소스도 너무 맛있고 진짜. 그리고 웬만한 다이어트 떡볶이들에는 그냥 떡만 들어있거나 그러잖아요. 근데 이거는 김말이도 들어있고 떡도 들어있고 소세지도 들어있어서 되게 먹는 재미도 있고, 근데 양은 조금 적어요. 양은 적은데 그냥 다이어트 하실 때 일 인분 정도로 충분하고, 저는 그래서 가끔씩 살이 빼야 되는데 너무 자극적인 게 땡기고 라면이 땡기고 떡볶이가 땡기고 막 이럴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저는 컵누들이랑 이 떡볶이랑 동생이랑 반반 나눠 먹거든요. 그러면 되게 포만감도 있고 그리고 되게 기분도 좋고 그리고 살도 많이 안 찌고 진짜 일석삼조, 일석삼조가 되는 떡볶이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에서 추천하는 제품 중에 제일 일 순위 제품이에요, 이 제품이. 그리고 여기서 나온 핫도그가 있거든요. 이거는 치즈 핫도그인데 제가 여러분들을 보여드리려고 냉동실에서 방금 가지고 왔어요. 이것도 맛있는데 이거는 위에만 맛있어요. 치즈 있는 부분. 제가 닭가슴살 소세지를 좋아하는데 막 이런 떡볶이나 핫도그에 진짜 소세지를 먹다가 이 닭가슴살 소세지가 있는 걸 먹으니까 좀 뻑뻑해서 못 먹겠더라고요. 핫도그 좋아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저는 집 바로 앞에 명랑 핫도그가 있어서 맨날 집 오는 길에 진짜 고문인데 이거를 먹으면은 그나마 괜찮아져요. 이 두 개를 한꺼번에 먹으면은 칼로리가 좀 높아져가지고 한꺼번에는 잘 안 먹고요. 그래서 진짜 이거는 배고프거나 아니면 입이 심심할 때 먹고, 그리고 떡볶이는 진짜 떡볶이가 먹고 싶을 때 먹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이어트 떡볶이 다른 제품이 있는데요. 다노에서 구매한 제품인데 이건 짜장 떡볶이랑 그리고 그냥 매콤 떡볶이 이렇게 두 가지를 구매했는데 열 개씩 열 개씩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하나 먹고 그냥 넣어놨어요. 일단 저는 떡볶이 소스가 분말 스프로 된 걸 되게 싫어해요. 근데 이거는 다이어트 떡볶이라 그런지 분말 스프로 되어 있고, 그리고 당류가 영이라서 그런지 단맛이 하나도 없고, 근데 떡은 되게 쫄깃쫄깃해요. 떡은 곤약떡이 아니라 이게 쌀떡이거든요. 제가 그래서 그거를 믿고 구매를 했는데 떡과 소스가 둘 다 맛있어야 떡볶이는 진짜 맛있더라고요. 근데 다른 다이어트 떡볶이들은 곤약이라서 맛이 없고 이거는 조금 분말 스프가 맛이 없어가지고 되게 되게 실망을 했어요. 이거는 한 번쯤은 드셔보는 거 추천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제 개인 취향에는 안 맞았어요. 이거는 막 물을 끓이거나 이럴, 이럴 필요 없이 그냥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되거든요. 그래서 더 간편해서 더 좋았어요. 제가 귀차니즘이 되게 심해가지고 진짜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돼서 좋았고요. 이거는 끓는 물을 넣고 전자레인지를 돌리는 그런 방식인데 이거 좋은 점은 냉동 보관이 아니라는 점. 냉동실에 안 차요. 냉동실에 안 넣어놔도 그냥 선반에 넣어놔도 되니까 냉동실이 꽉 안 차는 거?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냉동실 꽉 차 있잖아요. 닭가슴살도 있고 막 다이어트 도시락도 있고 막 다이어트 제품들도 있고 막 이런 걸로 냉동실이 꽉 차 있는데 이건 냉동실에 안 넣어도 돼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다음 다노에서 나온 제품인데 이거는 쌀국수예요.
제가 다노에서 이 떡볶이랑 쌀국수를 같이 구매를 했는데 이 쌀국수는 그냥 쌀국수를 생각하시고 먹으면 안 되고 컵누들이 없을 때 먹거든요. 근데 이것도 뭐 나쁘지는 않아요. 나쁘지는 않은데 다이어트 라면계 최강은 컵누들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거는 컵누들보다도 비싸고 그리고 컵누들보다 시중에서 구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맛있는데 막 진짜 급하게 쌀국수가 먹고 싶다 이러시는 분들은 그냥 컵누들 사드시는 게 나을 것 같고 막 국물이 땡긴다, 따뜻한 게 땡긴다 하실 때 이거 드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쉐이크인데요. 전 다이어트 쉐이크를 되게 되게 많이 먹었었어요. 근데 이게 진짜 맛있어요. 이거 진짜 안에 무슨 과자 같은 게 씹히거든요. 근데 이거를 물을 넣고 먹으라고 했는데 저는 그냥 저지방 우유를 넣고 먹는데 그게 훨씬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근데 진짜 맛있어요. 미숫가루 좋아하시는 분들 이거 진짜 무조건 좋아하실 것 같고 저는 미숫가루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도 되게 맛있어요. 이거는 저는 제품 제공을 받아가지고 먹었는데 이거는 되게 맛있어가지고 제가 구매해서 먹는 제품이고요. 근데 이거는 제가 먹어본 쉐이크 중에 진짜 원탑이에요. 이게 진짜 맛있어요. 이걸로 다이어트가 될까 싶을 정도로 맛있는데 이게 다른 다이어트 쉐이크들보다 칼로리가 높더라고요. 그래서 더 맛있는 건가 싶은데 근데 뭐 그 칼로리 막 오십 칼로리 조금 더 먹는다고 살 찌겠어요. 그래서 저는 맛있는 걸로, <laughs> 무조건 맛있는 걸로 먹고, 근데 이거는 다이어트 쉐이크 고민하시거나 아니면은 그냥 아침에 바쁘신 분들, 아침에 바쁘셔서 아침밥 못 챙겨 먹거나 아니면은 저녁을 조금 간단하게 먹고 싶다, 간편하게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추천드리고요. 요즘은 이렇게 쉐이크들이 잘 나오더라고요. 옛날에는 막 엄청 큰 통에다가 이렇게 쉐이크 흔들어서 먹었는데 이거는 그냥 여기에 바로 우유나 물을 넣고 그냥 이 통을 흔들어가지고 먹으면 되니까 막 텀블러를 들고 다닐 필요도 없이 아침에 그냥 집에서 여기 물 바로 넣어서 먹고 그냥 버리고 가거나 막 설거지거리도 안 생기잖아요. 진짜 자취생들한테는 꿀템이거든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혹시 쉐이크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다음은 짠! 초코볼! 다이어트 초코볼 되게 궁금했는데 방금까지 먹고 있었어요. 근데 진짜 맛있어요. 이거 저는 헤이즐넛 제품보다는 그냥 밀크 제품이 더 맛있고요. 이거는 진짜 그냥 초코볼 같아요. 그냥 초콜릿 같고 그릭 요거트 같은 거에 먹으면 맛있고 그래서 저는 입이 심심할 때 아니면은 뭐 군것질을 하고 싶을 때 그럴 때 이거를 먹는데 진짜 그냥 맛있어요. 생긴 것도 그냥 초코볼처럼 생겼고 막 광고 같은 거에 다이어트 초콜릿 막 몰티저스 대신 막 먹는다 이런 거 광고 많이 보셨잖아요. 전 되게 많이 봤는데 근데 이거는 몰티저스보다는 물론 아니죠. 물론 아니지만 그래도 되게 맛있어요. 저는 단백질 맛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단백질으로 돼 있는 음식들이 되게 많잖아요. 다이어트 음식 중에. 근데 막 단백질 맛이 있어요. 막 쉐이크에도 나는 경우가 있고 초코볼이나 아니면 다이어트 과자 같은데 단백질 맛이 섞여 있는 곳이 많거든요. 근데 이거는 단백질이 함유되어 있는데도 단백질 맛은 딱히 안 나고 그냥 진짜 초코볼 같이 좀 덜 단 초코볼? 그래서 되게 맛있어요. 그래서 다이어트 초코볼 이거 두 개 추천드리는데 저는 밀크가 더 제 취향에 맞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칼로리컷! 칼로리컷 츄어블인데 딸기 맛이랑 그리고 레몬 맛인가 있는데 둘 다 맛있어요. 근데 저는 딸기 맛이 조금 더 맛있었던 것 같고 근데 이거는 그 솔라시처럼 생겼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다이어트 보조제 티가 별로 안 나요. 뭐 물론 이렇게 엄청 크게 칼로리컷이라고 적혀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쓱쓱 뜯고 먹기가 되게 좋고 밥을 먹고 나서 칼로리 커트하는 제품인데 다른 알약들보다 훨씬 맛있고 근데 이거는 조금 단백질 맛이 나요. 아까 전에 제가 단백질 맛 싫어한다고 했는데 이거는 씹다 보면은 단백질 맛이 나는데 그 단백질 맛을 딸기 맛이 조금 가려줘가지고 막 엄청나게 다른 제품들보다 심하다 이런 건 아니라서 제가 이것도 꾸준히 먹는 제품인데 이거는 저는 어디 여행 갈 때 들고 다녀요. 여행 갈 때 그냥 친구들한테 한두 개씩 나눠주고 이건 들고 다니기 간편하고 그리고 먹기에도 그냥 차에서 물 없이 먹을 수 있으니까 간편하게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그러니까 뭐 고민이신 분들은 한 번쯤은 구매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곤약 젤리인데요. 곤약 젤리 글램디 제품이에요. 글램디 곤약 젤리는 제품을 제공받기 전부터 제가 꾸준히 먹던 제품이어가지고 선물 주신다길래 너무 기쁜 마음으로 받았어요. 곤약 젤리는 진짜 다들 아시다시피 칼로리 낮은데 되게 맛있잖아요. 저는 곤약떡을 싫어하지 곤약 젤리는 좋아해요. 그래서 곤약 젤리는 뭐 말해 뭐해 그거죠. 그냥 진짜 맛있어요. 이거는 근데 자두 맛보다는 복숭아 맛이 더 맛있고요. 그리고 다른 곤약 젤리들보다는 양이 조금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를 먹으면 배가 불러요. 그래서 막 밤에 배고플 때, 저녁 조금 안 먹었을 때, 그럴 때 이렇게 하나씩 챙겨 먹고, 그리고 아침에 그냥 밥 먹기 귀찮을 때 굶으면 안 되니까 또 이런 거 하나씩 챙겨 먹고 그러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다이어트 음식과 보조제 추천 영상이 끝났는데요. 혹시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이거는 진짜 제 돈 주고 구매한 아니면은 그냥 선물을 받아서 진짜 제 의사로 제가 먹어보고 겪어보고 리뷰한 제품이고요. 그리고 다이어트 보조제 같은 경우에는 사람마다 너무 다르고 다이어트 보조제에만 의지를 하는 다이어트는 몸에 안 좋으니까 제 영상은 그냥 진짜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고요. 혹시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